올해 여름 휴가 계획이 있는 10명 중 7명은 국내 여행을 고려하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와 한국관광공사가 1000여 명을 상대로 여름 휴가 계획을 조사한 결과 응답자의 절반가량의 휴가 계획이 있다고 응답했습니다. 이 가운데 70%가 국내 여행을 고려하고 있고 휴가지로는 강원도가 가장 많았고 제주와 경남, 전남 등이 뒤를 이었습니다. 여행 기간으로는 2박 3일이 36%로 가장 많았습니다. 광화문 광장 천막 설치로 서울시와 갈등을 빚고 있는 우리공화당이 천막을 청계광장 쪽으로 옮겼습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 방한에 맞춰 일시적으로 경찰에 협조하겠다는 건데 방한 일정이 끝나면 천막을 다시 광화문 광장에 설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수민 기자입니다.
우리공화당 관계자들이 파란색 천막을 해체하고 있습니다. 자진 철거를 할지 말지 설왕설래를 거듭하다 일시 철거라는 수를 선택했습니다. 주말 트럼프 미국 대통령 방한에 맞춰 경찰의 협조 요청을 받아들였다고 배경을 설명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안전 문제 또 경호상의 문제에 있어서 텐트에 대한 이동을 좀 요청해달라 이래서.
1시간여 만에 철거가 끝나면서 천막 9동과 당원, 지지자들로 가득 찼던 광화문 광장은 말끔한 모습을 되찾았습니다. 우리공화당은 그 대신 광화문 광장에서 300m 정도 떨어진 청계광장 쪽으로 천막을 옮겼습니다. 트럼프 방한이 끝나는 대로 언제든지 다시 광화문 광장으로 되돌아오겠다고 밝혔습니다. 서울시의 고민은 깊어지고 있습니다. 광화문 광장에 다시 천막을 치지 못하도록 할 방법이 마땅치 않은 탓입니다. 경찰은 서울시가 요청한 광화문 광장 시설물 보호에 대해 광장 시설물 보호는 자치단체의 책임이고 물리적 충돌이 발생할 경우에만 개입하겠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서울시는 천막 재설치를 막기 위해 법원에 가처분 신청을 하는 방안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광화문 광장은 일단 평온을 되찾았지만 천막 재설치를 놓고 서울시와 우리공화당 사이의 불씨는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KBS 뉴스 이수민입니다.
과학기자재 업체와 짜고 가짜 구매 기록을 만들어 국가 연구비를 빼돌린 연구진이 무더기로 적발됐습니다. 엄연한 세금인 연구지원금으로 사들인 물건들을 보면 황당하다 못해 헛웃음마저 나옵니다. 이수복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금고를 열자 서류 뭉치가 쏟아져 나옵니다. 국내 대학 연구진들과 기자재 업체의 거래 기록이 담긴 장부입니다. 장부에는 한 연구진이 1,300여만 원 상당의 연구기자재를 구매했다고 적혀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모두 허위, 실제로는 개인 제품을 구매하는 데 사용했습니다. 연구진은 이 같은 허위 거래 기록을 정부에 제출하고 연구지원 명목으로 지급한 국가연구비를 개인 제품 구매에 쓴 겁니다.
게임기와 스마트워치, 테니스 라켓 등 황당한 물품도 있습니다. 심지어 한 연구진은 업체로부터 태블릿 PC 12개를 받은 뒤 중고거래 사이트에 되팔아 현금화하기도 했습니다. 연세대학교 기계공학부 A 교수 등 8명은 태블릿 PC와 자동차 내비게이션, 휴대폰 등 5천만 원 상당의 개인 물품을 받아 챙긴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저희한테 알아보라 마라 할 건이 아닐 것 같아요, 기자님. 죄송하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수사부 쪽에 취재를 하셔야 되지 않을까.
업체는 여행권과 스포츠용품, 심지어 여자친구에게 선물할 의류 등 연구진이 요구하는 제품을 지급했습니다.
계속 이어져야 되니까 그러한 조그만 사소한 물건도 이렇게 좀 뭐 심부름 한다는 형식으로 해주고 사실 또 그게 어떤 이게 큰 죄가 된다는 이제 인식을 못 하다 보니까.
지금까지 연루된 기관만 전국 21개 대학교와 공공연구시설 3곳 등 24곳에 이르고 A 교수 등 78명이 가담해 지난 2013년부터 6년 동안 한 명당 40만 원 선에서 최대 2,200여만 원까지 모두 5억 원이 넘는 국가연구비를 빼돌린 것으로 추정됩니다. 경찰은 보조금 관리에 관한 법률 위반 등의 혐의로 A 교수와 업체 영업이사 등 78명을 불구속 입건하고 수사를 넓히고 있습니다. KBS 뉴스 이수복입니다.
부인을 상대로 이혼 소송을 제기해 1심에서 패소한 홍상수 감독이 항소하지 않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홍상수 감독을 대리하는 법무법인은 기자들에게 이메일을 보내 홍 감독은 작품 연출에 집중하기 위해 항소하지 않기로 결정했다고 말했습니다. 홍상수 감독 측은 혼인 생활이 종료됐다는 사실에는 변함이 없지만 사회적 여건이 갖춰지면 다시 법원의 확인을 받으려고 한다며 추후 소송 가능성을 내비쳤습니다. 송중기, 송혜교 부부의 파경 소식에 강원도 태백시가 난감해하고 있습니다. KBS 드라마 태양의 후예가 인기를 끌면서 태백시는 드라마의 남녀 주인공 등을 주제로 한 다양한 관광 사업을 추진해왔는데 예상치 못한 일에 맞닥뜨린 것입니다. 조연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강원도 태백에 위치한 KBS 드라마 태양의 후예 세트장입니다. 드라마가 인기를 끌면서 태백시가 3억 7천만 원을 들여 드라마 세트장을 복원해 2016년 8월 개장했습니다. 드라마 속 주인공인 송중기, 송혜교 커플을 모티브로 한 체험 프로그램 등이 운영되고 있고 해마다 10만 명 안팎이 찾고 있습니다.
드라마 속에 들어와 있는 착각에 빠지게 되네요. 다시 한번 찾아오고 싶은 관광지가 될 것 같아요.
태백시는 또 10억 원을 들여 세트장 인근에 드라마 속 커플을 주제로 한 공원을 조성하고 커플 동상 등을 설치했습니다. 공원 개장을 기념해 매년 여름 커플 축제도 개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송중기, 송혜교 커플의 파경 소식이 전해지면서 올해는 축제를 개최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태양의 후예 세트장과 공원도 영향을 받지 않을까 우려되고 있습니다.
한류의 붐을 일으켜서 저희가 이제 그걸 계기로 해서 이제 드라마 세트장을 이제 조성을 했는데 이렇게 또 안타까운 일이 있어서 혹시나 이제 관광객이 줄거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우려는 하고 있습니다.
태백시가 많은 예산을 들여 드라마 관련 관광 사업을 추진해왔지만 갑작스러운 파경 소식이 전해지면서 당혹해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조윤주입니다.
여름철 주택용 전기요금 누진제 구간을 늘려서 요금을 깎아주는 전기요금 약관 변경안을 한국전력 이사회에서 논의하고 있습니다. 이사회는 지난주 한 차례 결정을 보류한 바 있는데요. 취재기자 연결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서재희 기자, 요금 약관 변경안 심의 결과 어떻게 됐습니까?
심의는 끝났지만 아직 최종 결론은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한전 이사회는 약 1시간 전부터 임시 이사회를 열고 여름철 전기요금을 깎아주는 약관 변경안을 논의했습니다. 아직까지 통과 여부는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앞서 한전은 이사들과 사전 간담회를 거친 것으로 알려져 실제 이사회에서 결론이 빠르게 나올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약관 변경안이 통과될 것이란 전망이 우세했지만 1시간 넘는 논의가 이어졌습니다. 이사회에는 한전 사내이사 7명과 사외이사 8명 등 총 15명이 참석했습니다. 이사회에서 검토한 요금제는 7월과 8월에만 누진 1, 2단계 사용량 상한을 각각 300kWh와 450kWh로 늘리는 내용입니다. 변경안이 시행되면 1,630만 가구가 7, 8월 한 달에 10,000원 정도 요금 할인을 받게 됩니다. 이사회는 일주일 전 최대 3천억 원에 이르는 비용 부담과 소액주주 반발을 이유로 한 차례 결정을 보류했습니다. 이 때문에 정부는 재정 지원 방안 등을 놓고 사외이사들과 협의를 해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금까지 산업과학부에서 KBS 뉴스 서재희입니다.
경남의 한 초등학교에서 6학년 학생이 조리 실습 수업 중 끓는 물에 화상을 입었습니다. 이 학교에는 실습실이 따로 없어서 영어 교실에서 조리 수업을 했고 안전을 살필 보조교사도 따로 없었습니다. 이형관 기자입니다.
등과 엉덩이에 3도 화상을 입은 초등학교 6학년 학생. 조리 실습 시간 끓는 물을 든 채 움직이던 다른 학생과 부딪혀 물이 쏟아진 겁니다. 피부 이식까지 받아 한 달째 입원 중인데 성장기가 끝날 때까지 수년 동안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제 가슴은 정말 찢어지고 제가 2시간을 자본 적이 없습니다. 너무 힘들고 아이가 힘들어해서요.
교육청은 실습 활동을 실습실에서 하도록 하고 있지만 이 학교에는 조리 실습실이 없습니다. 화상 사고가 일어난 교실입니다. 해당 학교는 별도의 실습 공간이 아닌 영어 교실에서 휴대용 버너 6개를 놓고 조리 실습을 진행했습니다. 아이들의 동선에 대한 고려 없이 책상을 임시 배치한 상태에서 요리를 했습니다.
수업에 참여한 학생은 23명. 안전을 위해 보조교사를 두기도 하지만 이날은 없었습니다.
뭐, 예, 그럽니다. 절대로 일어나지 않아야 될 사고가 일어난 것 같고 물이 조아려서.
과학 실험 등은 다양한 매뉴얼이 있는데 반해 조리 실습이나 화상 관련 사고 대응과 예방 매뉴얼은 없습니다.
안전한 실습이나 그런 걸 위해서는 유의사항이나 이런 데는 근데 매뉴얼 형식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안전수칙이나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주의해야 된다라는 정도로.
최근 4년 동안 교내 화상 사고는 경남에서만 모두 300건으로 해마다 늘고 있는 추세입니다. KBS 뉴스 이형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어서 강원뉴스입니다. 한국은행 강원본부의 2019년 6월 강원지역 기업경기 실사지수 BSI 조사 결과를 보면 이달 제조업 업황은 70으로 전달보다 4포인트 상승했습니다. 같은 기간 비제조업 업황 BSI는 62로 전달보다 6포인트 올랐습니다. 한국은행 강원본부는 이달 10일부터 21일까지 도내 185개 제조업체와 392개 비제조업체를 대상으로 기업경기 조사를 실시했습니다. 강원지방통계지청이 집계한 지난달 강원도 내 건설공사 수주액은 3,890억 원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9.8% 늘어났습니다. 통계청은 발전과 송전, 옥외전기, 통신, 도로와 교량 등 토목 부분의 수주가 178.8% 증가했고 공장과 창고, 사무실, 숙박시설 등 건축 부분의 수주는 18.6% 감소했다고 분석했습니다. 내년 4.15 총선 승리를 위한 강원도 여야의 발걸음이 한층 빨라지고 있습니다. 각 당들은 총선의 승기를 잡기 위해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보도에 심재남 기자입니다.
내년 총선을 9개월여 앞두고 자유한국당 강원도당이 마련한 당원 교육장입니다. 2020 총선 필승 결의문을 채택하고 총선 승리를 위한 결속을 다지는 자리입니다. 2016년 총선에서 지역구 8석 가운데 7석을 차지한 승기를 다시 한번 잡는다는 계획입니다.
후보가 결정되면 정예화된 당원과 함께 일체가 되어서 승리할 수 있도록 모든 준비를 해나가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강원도당은 이달 25일 2020년 총선 대비 총선 기획단을 구성하고 본격 활동에 들어갔습니다. 8개 지역위원회의 실무적이고 효과적인 기획을 통해 내년 총선에서 과반 승리를 거두기로 했습니다. 지난해 지방선거 압승 분위기를 총선까지 이어가기 위해 전력을 다한다는 구상입니다.
지역별 안배와 실무형 구성으로 선거 전략과 정책, 홍보 활동 등이 보다 실효성을 갖고 효율적으로 활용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바른미래당 강원도당은 중앙당이 안정되는 대로 지역위원장을 추가로 인선하고 총선 후보군 발굴에 나섭니다. 민주평화당과 정의당 도당도 조직 정비를 서두르는 등 내년 총선 준비에 시동을 걸고 있습니다. KBS 뉴스 심재나입니다.
문화체육관광부가 이달 13일부터 18일까지 전화 면접 방식으로 1,005명에게 여름휴가 여행 계획을 조사한 결과 방문 목적지는 강원이 30.6%로 가장 많았고 제주 17%, 경남 13.4% 순이었습니다. 여름휴가 출발 시기는 7월 말과 8월 초가 25.5%로 가장 많았고 평균 여행 기간은 3.7일, 예상 지출액은 평균 26만 8천 원이었습니다. 춘천 옛 미군 부대 안에 조성된 어린이 물놀이 시설인 꿈자람 물정원이 다음 달 5일에 개장합니다. 운영 시간은 오전 10시부터 오후 7시까지로 매주 월요일은 휴관합니다. 춘천시는 물정원 관리자 27명을 배치해 안전사고 예방과 수질 관리 등을 실시합니다. 삼척 해수욕장이 해양수산부가 선정한 전국 우수해수욕장 6곳 가운데 한 곳으로 선정됐습니다. 강원도에서 유일하게 우수해수욕장으로 선정된 삼척해수욕장은 아름다운 자연환경과 관광 편의시설이 잘 갖추어진 점 등이 높이 평가됐습니다.